고린도후서 10장 17절에서 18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랑하되 주 안에서 자랑하게 되어라. 주 안에서 자랑한다는 말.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 부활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자랑할 것은 정욕을 따르는 자기중심이 죽고 예수 생명으로 부활하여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는 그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진실한 사랑의 섬김은 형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 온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8절, 18절. 그러므로 그는 그 자신을 같은 자리에 두지 말아야 한다. 그는 인정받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은 그 사람을 같은 자리에 둔다. 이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이 구태여 주님과 같은 자리에 두면 안 돼요. 그런데 자기가 주님과 같은 자리에 두지 않아도 주님이 그를 같은 자리에 둔단 말이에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을 자리에 자신을 두지 않아도 주님이 그 자신의 자리를 인정해 줍니다. 주님은 이와 같은 사람을 자신과 같은 자리로 인정해 줍니다. 인정해 줍니다. 그리스도인 진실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섬김은, 그리스도인의 진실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섬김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리스도를 닮은 삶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을 닮은 삶이요. 이렇게 해서 고린도후서 10장은요, 진실한 사랑의 섬김은 순종으로 하나님과 화평한다. 이 화평한다, 하나 된다, 이런 말이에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